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 조금 더 기다리자. 아직 안 되겠군.
신들께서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.
준비되지 않았어. 조금 더 기다리자. 조금 더 기다리자. 아직 안 되겠군. 상처가 아물었군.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그러게요. 아, 이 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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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전.
네 약점이
조금 더
비전 진짜 너무한다, 진짜.
보인다.
<laughs> 아우. 아, 못 피했어. 어.
아직 안 되겠군.
진격타가 안 나갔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외국인 상대 어학당 교재. 와.
조금 더 기다리자.
그 외국인이 귀화 시험 있잖아요. 한국어 시험 보는데 그거 진짜 어려워요.
아직 안 되겠군.
치유를 해야 돼.
어우.
조금 더 기다리자.
안 돼. 아, 얘 왜 이렇게 빨리 와? 지금 감전이 전기궤도가 순식간에 쫙 달려왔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이 빠지는군.
포격도 있구나. 덧댔다.
아직 안 되겠군.
노랭이 죽었나요? 비전 깔리는 거 보니까 안 죽었는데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치유를 해야 돼.
아직 안 되겠군.
융해 가두기 환영술사.
기다리자. 이탈의 분노를 느껴라.
아씨. 못 먹었어. 아, 진짜. 죽고 난 다음에 먹자. 아, 이건 아니지. <laughs> 저기 융해를 저렇게 깔아놓으면 어떻게 가서 먹으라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잠, 잠시만요. 잠시만요.
넌
능력 먹었다, 능력 먹었다. 응. 각오해, 각오해. 각오해.
아직 안 되겠군.
눈동자다, 능력에. 아니, 잠깐만.
이상이 너무 심각해.
잡아야 돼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와, 못 잡았어?
조금 더 기다리자.
좋아, 좋아.
아직 안 되겠군.
쟤도 타수가 아니라 싸늘한 피조물이라서 다행이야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아, 어쩐지 안 죽더라.
충분치 않아.
씨.
아직 안 되겠군. 조금 더 기다리자. 아직 안 되겠군. 이탈의 분노를 느껴라.
수능, 수능이요? 수능 영어 시험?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아니면 그냥 영어 능력 시험 그 따로 그 있는 건가?
조금 더 기다리자.
어우, 안 돼. 맵이 끝나면 안 되지 벌써.
돌아오리라. 아직 안 되겠군. 조금 더 기다리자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그러니까 수능 영어가 그게, 그게 막 말이 안 되는 그런 영어로 막 해놔가지고
아직 안 되겠군.
누가 그거 이렇게 한국어로 표현한 거 있는데 그걸 보면 그 글이 한국인도 이해가 안 가요. 한국어로 이렇게 해석을 그대로 해석해 놓은 거 보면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그냥 막 그거예요. 뭐 나는 아침에 까맣고 씁쓸하면서 온몸의 기운을 돋게 해주는 그런 음료를 먹었다, 뭐 이런 거.
그럴 수 없어. 네 약점이 보인다. 아직 안 되겠군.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야, 이거 도관까지 이렇게. 이거 진짜 이거는 이 초 남기고 백팔 단이요? 아, 진짜 축하드립니다.
조금 더 신들께서 내 몸을 들어 공격하신다.
축하드려요. 저기 백팔 단 깨면은 넘버 쓰리인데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야, 이건, 이건, 이거는 보스를, <laughs> 보스를,
치유를 해야 해. 아직 안 되겠군. 네 힘으로는 안 된다. 조금 더 기다려. 기운이 빠지는군.
보스 또 씨, 무슨, 어? 역병전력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.
아직 안 되겠군.
형벌 막 이런 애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끌고 가면서 좀 모아서 다 잡아야 될 것 같아.
조금 더 기다리자.
지금 눈동자는 밟을 데가 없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거한, 거한. 거한이야, 거한.
아직 안 되겠군.
거한은 보호막 나올 때까지 일단 패스.
도움이 필요해. 도움이 필요해. 조금 더 기다리자.
여기가 길이 아닌 것 같죠? 그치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 난 돌아.
이거는 건들지 마.
기다리자. 힘이 빠진다. 힘이 빠진다. 아직 안 되겠군. 폭풍이 내리친다.
아, 뭐야, 집중? 와, 깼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이거는 깬다.
조금 더 기다리자. 아직 안 되겠군.
아, 근데 걔네들하고 싸우지 마. 이렇게 아픈 애들 있는데 왜 자꾸.
조금 더 기다리자.
아, 자꾸 저 뒤에 있는 이상한, 이상한 애들 자꾸 싸워가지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 아직 안 되겠군.
<laughs> 뭐 하시는 거야, 지금 다들. 예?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투창, 유령, 망, 뭐. 안 돼, 안 돼. 이제 오늘 깰 때 됐잖아요. 아, 이 정도면은 해줘야지. 지금 러시아, 러시아 구독자도 나오고 지금.
아직 안
예?
마음에 안 드는군요.
아, 저 어디서 쏘는 거야?
기다리자.
고통 전파자. 아, 쟤, 쟤는 잡을만해. 천둥폭풍이라도. 근데 지금 쟤랑 굳이 잡을 필요는 없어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 기운이 빠졌군. 조금 더 기다리자. 아직 안 되겠군. 조금 더 기다리자.
빨리!
균열 수호자가 널 발견했다.
아싸! 목을 재는 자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그래, 너 거기서 그냥 그대로 서 있어.
아직 안 되겠군.
어, <laughs> 기사단은 오늘 왜 이렇게 이뻐? 야, 그걸 싹 모아주는데?
아직 준비되지
야, 거기 가지마!
조금 더 기다리자. 아직 안 되겠군.
<laughs> 기사단은 열일하잖아요.
조금 더 기다리자.
근데 저거 내 발밑에 터지면 나 바로, 바로 죽어요.
준비되지 않았어.
저거는 바로 죽어. 어쩔 수 없어.
아직 안 되겠군.
회피 떴다, 다행히. 이야우!
조금 더 기다리자.
깼다! 하하하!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아싸!
승리했다. 아직 안 되겠군.
오 위. 다시, 다시 오 위로 올라왔습니다. 아이템을 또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지. 액세서리를 아직, 예, 고대를 못 먹었어요. 템은 이렇게 차고 있고, 음. 아우, 깜짝이야. 저항. 네, 다. 피통은, 음, 가능하면 칠십만 정도는 맞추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잘 안 죽어요, 확실히. 그 다음에 똑같이.
축배를 들어라.